집 안에 들어왔는데 나갈 수 있나? 나갈 수 없고요. 이거 뭐야? 뭔가 거미줄도 있고. 저게 양초인가? 열려. 오케이, 열리네요. 이 키가 여는 거야. 쭉 가보자. 안 열리고. 어, 열린다. 헐, 뭐야 여기. 뭔가 바닥에 종이가 있네요. 이거 뭔 소리야? 이게 뭔 소리지? 귀신 숨소리인가? 헐, 여기 뭐야? 나 싫어. 야, 얘가 설마 빨간 마스크야? 헐, 나 여기 싫은. 어? 아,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은 자동으로 주어지는구나. 나 뭔가 먹었는데 이걸로 뭘 해야 돼? 헐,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것도 아니고요. 야, 뭔 소리야 이거. 이게 안 열리고. 뭔 소리야? 헐, 안 열림? 이게 뭔 소리지? 귀신 소리 아니야 이거. 오! 뭐야? 방금 뭔가 지나갔어. 방금 바, 방금 여기서 났어. 뭔가 지나갔어. 일단 뭐 없고요. 야, 뭐야 이거. 야, 여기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가는 거 맞나 여기? 아! 아니 여길 왜 가? 답답한 주인공아. 아니 여길 왜 오죠? 주인공이 미쳤나? 이거 아까 귀신도 봤고 딱 봐도 뭔가 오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방인데 뭔 소리지? 일단 아까 봤던 그림자네? 피아노. 피아노에 뭐 특별한 점은 없어요. 그림자 뭐야? 안 열리고요. 뭐지? 뭔가 뭐야? 우! 귀, 귀, 귀신이다! 오! 야, 아까 봤던 애잖아. 튀어. 야, 나보다 빨라? 아, 나보다 느리구나. 야, 잠깐, 나 이거 지도를 모르는데? 열린다. 열리고. 야, 나 어디 가야 돼? 홀 막힘. 오! 안 돼!
오! 씨바. 튀어. 아니, 길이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 어, 막히, 마, 마, 막혔음? 아니, 어디로 가야 돼? 야, 이거 길 한번 잘못 들면은 죽겠다. 일단 여기인가? 열리고 여기서 어, 올라간 데 있다. 여기로 간 다음에 어, 길 양갈래 길. 여긴 뭐야? 오! 뭐야? 깜짝이야. 제가 비명을 지르네요. 나를 공격하진 않는 것 같고 그냥 깜짝 이벤트인가봐. 여기서 어, 이거 뭐야? 오케이, 초록 열쇠. 오! 깜짝이야. 야, 얘 은근 빠르다. 초록 열쇠 먹었고 여기서 떨어져. 어, 떨어지면은 어디야? 열린다. 여기서 뭐 없고. 오예. 아, 얘가 소리 지르면은 따라오는 모양이구나. 안 열리고요? 어딨지? 나 열쇠를 하나 찾았거든? 막혔어. 오예. 네! 오, 얘 공격 판정 적어? 오, 쉣. 어, 이건 뭐죠? 사람 손인데? 어, 뭐야? 여기서 이리로 간 다음에 이리로 가고. 어, 뭐야? 야, 여기 있다. 오! 야, 그럼 여기서 뺑뺑이 여기 맞고 이렇게 뺑뺑이 돌면은 안돼! 아니, 막혔잖아 길이. 열쇠 먹고 이리로 간 다음에 어디 어디? 오! 야, 거기서, 와, 깜짝이야. 거기서 넘어오네? 여기서 지나간 다음에 귀신 혐오스러우니까 어딨어? 뒤에 있다. 그리고 여기로 간 다음에 왼쪽, 어, 뭐야. 아, 여기 자꾸 까먹어 길. 아, 여기다. 여기로 간 다음에 이 계단 올라가고 여기서 왼쪽 여기 초록색 열쇠가 있죠? 아, 자, 이제 파란색 열쇠 어디였더라? 일단 여기 귀신이 나오거든? 오케이. 얘가 은근히 빨라.
막 갑자기 이렇게 달리기도 하고 막 대놓고 막 오래 달리진 않는데 막 순간적으로 갑자기 앞으로 오거든? 여기서 여기였나? 열고? 어! 길! 아, 여기였지? 열쇠 먹는 데가. 잘 가고요. 떨어지면은 낭패니까. 잘 꺾고 얘 간 다음에 꺾어 꺾고 열쇠를 먹어. 오케이. 그리고 떨어져. 오! 아까 거기 시작 지점 문으로 가면 되지 이제. 어딨어? 어디였더라? 왼쪽 오른쪽. 얘 막혔고. 여기? 여기서 여기다. 일로 간 다음에 얘 막혔고요. 자, 직진 커브. 얘가 시작점, 시작 지점이었거든. 여기에 문, 어, 저거 열쇠 세 개. 오케이. 제삼 장. 이거 배경음이 엄청 거슬려. 공포 분위기 조성이랄까? 어, 여기다. 여기 열면. 오케이, 열렸다. 우! 뭐야? 방금 뭔가 지나감. 자, 귀신이 어디 있을까? 그리고 열쇠 두 개. 어, 뭐야? 헐, 쟤 뭐야? 쟤 나보다 빠른 것 같은데? 야. 어, 뭐야? 아, 열쇠였구나. 여기에 열쇠가 있지 않을까? 일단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. 갑자기 나오는 것보다 위치를 아는 게 더 중요해. 오케이. 자, 여기서 얘랑 좀 놀아주면서 나는 열쇠를 찾는 거지. 막, 막다른 길에만 도달하지 않으면은 살 수 있으니까. 우! 열고. 야, 열쇠 어딨어? 여기 미로인데? 이런 미로에 열쇠가 있지 않을까? 열쇠. 어, 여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열쇠 찾았는데 얘가 여기 있네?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게 좋아. 어우, 귀신. 얘가 가끔 신출귀몰하니까. 일로와. 아니, 얘 은근히 머리 좋은데?
야, 나 여기로 가야 되는데요? 야, 나 저기로 가야 되는데요? 은근히 머리 쓰네? 여기였나? 맞다. 오케이. 야, 빨리. 나 그거 필요해. 오케이. 먹었어요? 여기서 나오겠죠? 아, 여기 좀 됐다. 이렇게 간 다음에 문 닫고 싶다. 아까 그 열쇠를 다 모았으니까 이제 이 탄 클리어겠죠? 오케이. 뭐야? 헐, 문 부순다. 후레쉬 꺼. 아, 저기 문 있구나. 안 열려. 오! 야, 어떡해? 아, 앉는 키가 있구나. 야, 귀신 있다. 잘 숨어야 되나봐. 지팔 보이죠? 문을 부수나, 얘가? 아, 가 아니라 나를 찾는데? 가 아니라 문을 부수네요? 아, 여, 여는구나. 뒤를 따라가는 거겠지? 쉬. 오. 그럼 나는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돼? 이게 일어나는 키가 없거든요? 저기로 나가야 되나? 아, 여기로 나가는 거네. 그러면은 귀신이 일단 안 보이. 어, 뭐야. 야, 다시 온다. 헐, 어, 뭐야. 아, 귀신이 문 열어주는구나. Thank you. 없지? 어, 못 가. 아, 여기로 갈 수 있구나. 오케이. 야, 빨리 가. 오케이, 갔다. 어차피 일본어라 읽을 수는 없고. 헐, 누구세요? 누구시길래 그렇게 웃는 거죠? 일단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어, 여기 뭐야? 어, 끝났나? 저기 창문이 있네요? 와, 뭐야. 빨리 나가, 뭐해. 어!